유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. 2021년 3월 23일 유초등부 매일 예배를 시작합니다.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늘도 틀림없이 좋은 날입니다. 이번 주 읊조리는 말씀을 함께 읊조려 보겠습니다. 자, 고린도전서 2장 4절 5절 말씀 시작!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않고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. 한 번 더 시작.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. 아멘. 예. 여러분들은 이 온 우주, 온 세상에 최고의 지혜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? 공부를 잘하는 판사나 검사들이라고 생각합니까? 아니면 사람을 고치는 의술이라고 생각합니까? 맞아요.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놀랍고 훌륭한 지혜예요. 그런데 온 세상의 최고의 지혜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예요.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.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것은요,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거였어요. 오직 하나님께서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십자가의 지혜를 만드시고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지혜를 알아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지혜는 어리석어, 그런 것이 어딨어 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이 십자가의 지혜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이 하나님의 지혜는 누가 뭐라 해도 세상 온 우주 최고의 지혜인 것입니다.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에요. 온 우주의 최고의 지혜를 가진 사람들입니다.
우리는 이 지혜를 자주 잊어버려요. 이 지혜가 어떤 것인지 잘 알지를 못해요. 얼마나 크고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알지도 못합니다. 그래서 성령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세요. 예수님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지, 이 복음에 나타난 지혜가 얼마나 멋진 것인지 성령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. 우리는 연약하고 약하고 잊어버리기 쉽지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예수님의 이 복음의 지혜가 얼마나 놀랍고 보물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. 오늘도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고 구합니다. 성령님, 이 복음의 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온 세상 최고의 지혜를 마음속에 꼭 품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우리에게는 이 온 우주에 최고의 지혜가 있습니다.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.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셔서 오늘도 이 지혜를 더욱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예, 요즘 아침과 낮과 저녁에 기온 차이가 많이 큽니다. 그래서 옷을 얇게 입으면 감기 걸리기가 쉬워요. 여러분들 옷 여러 겹 따뜻하게 입고 더우면 벗고 추우면 다시 입고 해서 건강한 이 봄 날씨를 즐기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내일 또 만날게요. 안녕.